루루의 장난감 나라. 오, 과연 그렇군. 하리야, 뭐해? 아, 리온아! 강림이랑 가은이, 신비랑 금비도 왔네. 무슨 책을 보고 있던 거야? 응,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신비아파트 두근두근 무서운 심리 테스트라는 책이야. 두근두근 무서운 심리 테스트? 심쿵, 그 아이의 마음이 궁금해. 아니, 이거 연애 심리 테스트야. 왜? 강림이 마음이 궁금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보이길래 가져온 거거든. 그리고 꼭 연애가 아니라 다른 심리 테스트들도 있고. 와, 심리 테스트라니 되게 오랜만이다. 그러게, 재미있겠는데. 어, 그럼 우리 다 같이 한 개만 해볼까? 그래, 좋아. 어디 보자. 어떤 심리 테스트가 좋을까? 아, 이거 재미있겠다. 지금부터 두 개의 그림을 같이 보여줄 건데 20초 동안 다른 부분이 몇 개인지 찾아보는 거야. 자, 시작한다. 우와, 이거 어렵다. 여기랑 또 여기랑. 짠! 20초 끝! 자, 다들 몇 개 찾았어? 나는 3개. 나는 5개 찾았다. 어, 금비 많이 찾았네. 나는 4개.
난 2개밖에 못 찾았는데.
호호, 다들 한심하구만. 이 몸은 9개나 찾았단 말씀. 9개.
다른 그림이 그렇게나 많이 있었어?
자, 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와, 신비 대단하다.
호호호호, 이 정도야 별거 아니지.
그래서 하리야, 이게 무슨 심리 테스트인데?
이 다른 그림 찾기 심리 테스트는 내 안에 숨은 허세 정도를 알 수 있는 거야. 먼저 0개에서 3개. 어, 나다.
나도 이쪽이네.
여기는 허세도 10%의 언제나 솔직한 타입이야. 무뚝뚝하고 겸손하지만 자신감을 갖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대. 다음은 4개에서 6개.
나랑 금비네.
리온이 오빠야랑 같이라니 좋구만.
여기는 허세도 50%에 살짝 허세를 부리는 타입이야. 자신을 멋지게 포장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만큼 자신이 한 말에 책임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아이, 이것 좀 쑥스럽네. 그리고 마지막은 7개에서 9개. 신비가 속한 타입이지. 바로 허세도 90%의 허세왕 타입. 뭐라고? 그야말로 허세의 끝판왕. 그렇게 큰 소리로 허세를 부리다간 들통날지도 모르니까 조심하라고. 허세의 끝판왕. 이거 엉터리네, 엉터리. 우와, 이거 재밌다. 하리야, 다른 건 없어? 다른 거라? 어디 보자. 아, 이거 재미있겠다. 늦은 밤 학교 복도를 혼자 걷는데 어디선가 소곤소곤 소리가 들리는 거야. 뒤를 돌아보니 불이 꺼진 교실에서 말소리가 들려. 너는 무섭지만 용기를 내서 교실 문을 열어보기로 했어. 과연 교실 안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A. 작년에 전학 갔던 친구. B. 책상 위에 인형. C. 고양이. D. 아무도 없다. 루루팡 친구들! 친구들도 다 골랐어? 이 테스트는 남들은 모르는 너의 성격을 알려주는 테스트야. 그럼 결과를 알려줄게. 먼저 작년에 전학 간 친구를 고른 친구들은 상처받는 것이 두려운 친구들이래. 남들이 툭 던진 한마디에 마음 깊이 상처받는 일이 있어서 그런 일을 당하지 않으려고 늘 긴장하며 주위를 살피곤 하지. 남의 말에 상처받지 않도록 마음을 단단하게 먹어보자. 다음은 내가 알려줄게. 책상 위에 인형을 고른 친구들은 주위 사람들이 너를 챙겨주길 바라는 타입이야. 조금 어리광쟁이라서 아, 이거 너무 힘들어하고 누군가가 도와주길 기다리곤 하지. 고양이를 고른 친구들은 이성 친구의 관심을 끌고 싶은 친구들이다. 인기를 얻고 싶은 마음에 너무 이성 친구들에게만 살갑게 굴면 동성 친구들이 무뚝뚝하게 볼 수 있으니 조심해라. 마지막으로 아무도 없는 걸 고른 친구들은 언제나 최고가 돼야 하는 친구들이야. 1등이 아니면 적성이 풀리지 않는다고 해야 하나? 어때 친구들? 심리 테스트 결과가 맞는 것 같아? 혹시 마음에 들지 않는 결과가 나왔으면 너무 실망하지 말고 그냥 이런 테스트도 있구나 하고 재미로 넘겨.
그럼 오늘 우리랑 해본 두 가지 테스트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댓글로 알려줘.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약속!
약속!